도리쇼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토마토입니다. 총 18개의 토마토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4,987개, 총점 42점입니다. 14. 4, 5개 같이 먹어주면 몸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리코펜도 많이 들어있어서 염증 억제에도 좋습니다. 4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13,860개, 총점 45점입니다. 그때 이 달콤마토를 올리면 색감은 물론이고 달달한 맛까지 한층 더 up. 특히 참치캔 하나 뜯어서 다른 조미료 아무것도 넣을 필요 없이 마요네즈만 양껏 넣어 섞어 올려주고 달콤마토를 더해주면 한 입에 먹었을 때 달달한 밸런스가 저는 집들이 때 술안주로 내놓았는데 먹어본 사람들이 이거 무슨 토마토냐고 왜 이렇게 맛있냐고 다들 엄청 좋아하십니다. 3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4,521개, 총점 50점입니다. 방울토마토는 항산화제 성분인 라이코펜을 비롯한 다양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A, B1, B2, 나이아신, 엽산, 비타민C를 많이 함유하고 있어 하루에 2, 3개만 먹어도 일일 비타민 필요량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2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8,340개, 총점 50점입니다. 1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91,745개, 총점 90점입니다. 스테비아 스위토 대추방울 토마토 주문해서 가족들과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